네, 찬송가 200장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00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3장 10절부터 17절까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0절로 마지막 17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오늘 본문 말씀 받습니다. 3장 10절 말씀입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3장 마지막 절까지 함께 본문으로 받았습니다. 이 앞부분에서 사도는 악덕, 부정한 것에 관한 이야기를 디모데에게 경고했는데요. 오늘은 10절부터 긍정적인 면에서 이제 디모데에게 권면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디모데는 바울로부터 오늘 있는 10절, 11절부터 10절부터 시작하는 말씀에 보면 내가 너에게 가르침을 주고 내가 보여준 행동이 있고 또 내 의향, 태도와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를 너가 보고 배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11절에서요. 디모데는 안디옥이라는 도시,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사도와 함께 핍박과 고난도 함께 겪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사도가 2차 선교 여행을 할 때 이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만나 동행하기 시작했거든요. 그게 처음입니다. 이제 그때 처음으로 디모데를 만나서 동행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데, 그 사실과 오늘 본문 말씀을 비교해서 보면 여기서 말하는 박해와 고난은 그 후에 그 지역을 다시 방문했을 때 겪었던 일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도는 11절에서 그 모든 박해를 견뎌냈고 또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자신을 건져내셨다. 이렇게 고백하죠. 이런 고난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건져주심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이 지점에서 사도는 기독교 신앙의 본질에 아주 중요한 말씀 한 구절을 기록했는데요. 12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은 모두 박해를 받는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죠. 박해받고 고난받는 것은 바울이나 디모데 같이 특별한 사명받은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르는 사람은 당연히 이 세상에서 거부당하고 배척당하고 손해보고 오해 사는 일들이 얼마든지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고난은 기독교인에게 있어서 기본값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고난은 자동으로 따라오는 것이다. 기본으로 갖고 있는 것이다. 이런 말씀이죠. 그 이유가 13절에 나오죠. 악한 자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더 악하여지기 때문에 그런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에게 온다. 세상은 점점 악해지고 또 세상이 신앙인에 대해서 바라보는 모습도 점점 악해지고 또 힘들어지는 모습 때문에 그런 고난의 기본값이 우리에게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그러므로 참되게 믿으려는 사람은, 정말 진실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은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고 그러한 현실에 나 자신을 늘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현실을 직시하고 준비하는 삶이 무엇인가를 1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현실의 제약과 고난에 대해서 자신을 준비하는 길은 배워라. 그리고 굳게 믿는 진리 안에 머물라. 이것이 이런 현실에서 내가 넘어지지 않고 여전히 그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냥 되는 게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배워라. 말씀을 배우지 않으면 진리를 붙들 수 없습니다. 내가 믿고 있는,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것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까지 늘 성경을 배우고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의 진리 안에 굳게 머물러 있을 때 고난이 기본값인 그리스도인들은 그 고난에 무너지지 않고 굳건하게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디모데는 그 진리를 누구에게서 배웠다고요? 앞부분에서 이야기했잖아요. 외할머니와 어머니에게서 배웠다. 너에게 그 진리가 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부모가 자녀를 진리 가운데, 말씀 가운데 구원에 이르도록 가르쳐야 하는데 그것이 안 되면 할아버지 할머니도 또 어머니도 아버지도 그런 구원의 길을 제시할 수 있고 인도할 수 있는 이 모습이 필요한 겁니다. 디모데는 그 진리를 외할머니와 어머니에게서 배웠는데 성경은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디모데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해줬다라고 15절에 말씀하는 겁니다. 구원에 이르는 진리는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어서 16절에서 성경의 유익함에 관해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 성경 교훈해주고 책망해주고 바르게 해주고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영감으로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었다는 겁니다. 성경이 영감으로 기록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숨결, 성령의 숨결이 그 안에 담겨 있다. 이런 뜻이죠. 성경은 인간 저자가 기록했지만 그 배후에는 성령의 영감이 깃들어 있는 살아있는 책이다. 생명의 책이다. 그런 뜻입니다. 문자 속에 깃든 이 성령을 만날 때, 성경을 다 인쇄돼서 종이로 돼 있잖아요. 그 안에서 성령을 만날 때 그때 비로소 성경은 살아서 우리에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것이죠. 그러기에 성경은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늘 늘 우리 삶 가운데 가까이 하고 읽고 묵상할 때 어떻게 되느냐? 17절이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한다. 그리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 목적은 분명한데 선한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은 이 성경을 배우고 알고 굳게 믿는 가운데서 얻어지는 것이지 마음만 가지고서는 선한 삶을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으로 이야기하죠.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만들어낸 모든 책 중에 성경만이 가지는 이런 독특성이 깃들어 있는 것이고, 동시에 그러기에 우리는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여 그 진리를 마음에 새길 때 그때 성령이 불과 같이 역사하죠. 때로는 잔잔하게 그 말씀이 내 삶에 적용이 되고 깨달음에 또 해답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렇게 살 때 우리는 죄악이 만연한 이 세상에서 차별성 있는 구별된 삶을 살 수 있고, 그죠? 그냥 구별된 삶이 가능한 게 아니라 이렇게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 가운데 늘 있을 때 그 삶이 나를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 수 있게 하고, 그 차별성 때문에 우리는 때로 손해를 보고 오해와 거부와 배척을 받기에 말씀대로 사는 사람에게는 고난이 기본값으로 따라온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면 기본은 고난이라는 것은 따라올 수밖에 없다 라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는 이 성경의 위한 가르침, 권면, 또 깨달음에 의지해서 그 고난의 고개를 넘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숨결이 깃들어 있는 이 말씀이 오늘도 여러분의 영혼을 좀 지탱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듣는 말씀으로는 부족합니다. 여러분의 손에서 삶에서 말씀이 떠나지 않도록 내가 이해되지 않아도 성령이 깨달아 알게 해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꾸준하게 말씀을 읽으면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숨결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함께한다. 우리를 지탱해 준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삶에 적용해 보면 이런 질문을 할 거예요. 이런 질문을 이렇게 저 여러분이 들으면서 아, 나는 내 질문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고 이 질문을 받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런 생각으로 질문으로 말씀을 봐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또 힘들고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질문을 여러분에게 던지는 거예요. 바울은 교리만 전한 스승이 아닙니다. 말씀이 이렇다, 구원이 이렇다, 믿음이라는 것은 이렇다, 이렇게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그의 삶 전체로 복음을 보여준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도 바울을 존경하고 사도 바울의 말씀의 권위를 우리가 믿는 겁니다. 그의 가르침뿐만 아니라 그 살아온 행동, 그의 태도, 인내까지 디모데는 말씀을 배웠을 뿐만 아니라 보고 자랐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누군가에게 말씀대로 사는 삶의 본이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부터 말씀대로 살아가는 아버지입니까? 말씀대로 살아가는 어머니입니까? 말씀대로 살아가는 할아버지 할머니입니까? 아니면 말로만 신앙을 말하는 사람입니까? 중요한 질문이죠. 사도 바울과 같은 그 말씀이 삶으로 연결될 때 그때 성령은 역사한다. 능력의 유익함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그 은혜를 베풀어 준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질문은 이런 것 같아요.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모든 사람은 박해와 고난이 고난값이다 그랬잖아요. 고난은 신앙의 실패의 증거가 아닙니다. 네, 내가 고난 없이 잘 산다고 하면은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셔서 고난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고난은 신앙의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내가 지금 말씀을 잘 붙들고 살고 있구나 라고 하는 마음, 그 시각에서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고난 자체가 아니라 고난 앞에서 내 신앙이, 내 믿음이 말씀에 사라지는 거죠. 약해지는 거죠.
지금 겪는 어려움이 있다면 지금 겪는 이 어려움 앞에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이렇게 질문해 볼 수도 있지만 그런 질문이 먼저가 아니라 말씀이 나를 어떻게 붙들고 있는가, 이게 더 깊은 질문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이유를 알고 싶어하는 것은 당연한데 그런 고난의 이유를 뛰어넘는 이 고난 가운데 나는 어떤 말씀을 붙들고 있는가? 내가 어떤 말씀으로 힘을 얻고 있는가? 이겨낼 수 있는가? 이게 더 본질적인 내용이 되겠죠. 세 번째는요, 바울은 새로운 방법을 늘 제시하는 타입은 아닙니다. 성경을 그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읽어보면 항상 바울은 머물라, 계속해라, 인내하라, 이런 말씀을 자주 주시거든요. 위기의 순간일수록 우리는 더 쉬운 길, 더 빠른 해결책에 목매이게 되죠. 그런 길을 찾게 되고 또 그런 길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배워라를 강조하고 너가 믿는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힘들 때 나는 무엇으로 나를 지탱합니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여러분을 지탱해주고 견디게 해주고 인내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입니까? 아니면 나의 감정입니까? 여러분의 생각입니까? 여러분의 경험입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주어진 이런 유익함과 은혜를 붙들고 말씀이 여러분을 떠나지 않고, 아니죠. 말씀이 여러분을 떠나지 않습니다. 내가 말씀을 떠나는 거니까요. 내가 말씀을 떠나지 않고 그 가운데 굳건히 늘 배우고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을 오늘도 받습니다. 말씀이 나를 오늘도 살리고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하고 그 말씀으로 힘을 얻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고난이 기본값이다 라고 하는 것을 내가 오늘도 바라보며 오늘도 주님 앞에 더 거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총과 은혜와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바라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의 영이 우리 기도 가운데 우리의 숨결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응답이 되게 하시고 위로가 되게 하시고 힘이 되게 할 수 있는 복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요, 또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 우리 중보의 기도 시간 주여 고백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은혜로우신 아버지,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아버지, 오늘도 기도합니다. 생명의 말씀이 오늘도 나를 붙들 수 있도록 오늘 내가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령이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